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은 다가구주택 임장 왔습니다. 여기는 거제시 연초면 연사리라고 하는 곳이고요. 자, 우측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이 물건은 8억 7천에 감정이 됐었는데 현재 5번 유찰이 됐고요. 감정가 33%, 2억 8,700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건물은 2015년에 지었고요. 토지가 106평이고 건물 연면적이 184평입니다. 꽤 큰 편이에요. 부지도 크고 건물도 면적이 넓습니다. 건물 외관 상태는 양호해 보이고요. 주차장도 넓어서 양방 주차로 되어 있고, 여기가 외곽이긴 한데 주차도 편리합니다. 외관 상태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내부 벽면이나 천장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2층이 4가구, 이게 한 층당 60평인데 집들이 다 클 것 같아요. 3층도 4가구, 외관 상태는 좋아 보이고요. 4층이 2가구, 총 10가구입니다. 그리고 옥탑방이 한 가구가 있는 것 같아요.
우측으로 옥탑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부 벽면 타일, 외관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비교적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거제시 연초면 연사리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시고요. 자세한 건 경매 정보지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2352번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거제시 연초면 연사리 1038-1 외 1필지입니다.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 거제시 연초면은 거제시청 기준 동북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가 경매물건이고, 참고로 여기 보이는 일반 상업지역이 거제 시외버스터미널 이전 예정지입니다. 해당 경매물건은 시외버스터미널 이전 예정지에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면 가실 수가 있고요. 경매물건 주변은 번화가는 아니고요. 약간 시골인데 주거 밀집지역이라 보시면 되겠고, 인근에 고등학교 있고 외국인 출입국 사무소가 위치해 있고요. 경매 물건은 주거 입지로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닙니다. 물건 종류는 다가구 주택이고 8억 7,700에 감정이 됐고요. 현재 5번 유찰이 됐고 2025년 1월 13일에 감정가 33% 2억 8,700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토지가 두 필지에서 136평이고 건물 연면적이 약 185평, 건물 전부 토지 지분돼 있는데 요걸 한번 밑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물건이고 외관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도로 잘 접하고 있고 토지가 꽤 큽니다. 4층 건물이고요. 건물 입구 내부 복도 타일 상태는 괜찮고요. 천정하고 2층이 4가구, 3층도 4가구, 4층은 2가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옥탑방인 것 같아요. 옥상. 토지가 두 필지인데 연살이 1038에 1번지, 1038에 14번지고 여기는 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가 100평이 좀 넘고 14번지는 지분인데 건물 여기 올라가 있고요. 요 토지가 지분으로 갖고 있고요. 5평 정도. 근데 여기가 1038 4번지 이게 도로인데 도로가 이제 사도입니다. 사도인데 지목이 일단 도로로 돼 있고 여기 건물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관은 다 깔려 있기 때문에 혹시나 여기 나중에 건물을 짓는다고 해도 토지 소유자 동의는 필요 없을 걸로 일단 보여지고, 요 앞에 요 땅이 사도란 거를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은 2015년에 지어졌고요. 건축물 대장상 11대 주차가 가능하고 대장상 10가구고요. 실제로는 2층이 4가구, 3층 4가구, 4층이 2가구, 그리고 옥탑이 한 가구에서 총 11가구인데 아마 이 옥탑이 위반 건축물인 것 같은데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근저당 일단 두 개가 있는데 밑에 거는 토지 근저당권이고 위에 게 건물 근저당권이고요. 요 당시에는 보증금이 4,500만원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1,500만원까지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 201호는 보증금이 4,500을 넘어가고 401호도 4,500 넘어가고 202호도 4,500 넘어가고 204호는 보증금 300 전입신고했고 배당 요구했고요. 300만원 전액 배당을 받아가겠고 이상 넘어가고 303호 임차권 등기자인데 마찬가지로 4,500을 넘어가기 때문에 배당받아갈 게 없고, 304호는 보증금이 500인데 전입신고가 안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배당받아갈 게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기는 건물 근저당권 이하, 토지 근저당권 이하 전부 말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